진짜 맛있다. 전혀. 아, 이쁘다. 바로 있나봐.
지금 이 순간 모든 이목이 신랑과 신부에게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소영훈 군과 신부 한정민 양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신랑과 신부의 발걸음이 떨리지 않도록 여러분께서는 우렁찬 박수와 아낌없는 환호로
신랑 소영훈과 신부 한정민은 오늘로써 부부가 되어 지금보다 더 즐겁고 더 재미있고 더 다채롭고 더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Hold my hand and adore, oh, another world. Please be.
안녕하세요. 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Fly High. <laughs> 네, 저희 팬클럽
진짜 좋아하네.
제가 너무 감동이 돼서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몰랐는데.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 놀라운
뭐가 안 나오지만 뭐가 있긴 함. 마시멜로, 마시멜로 너무 좋아. 아잉, 마시멜로 어디 갔어요? 나 도둑 촬영.
아직 언니에게 택시비를 주지 않았으면.
무슨 맛이지? 고구마 크림치즈?
이거 뭐죠? <laughs> 이게 뭐죠? 이 아보카도는 뭐야? 양말도 귀여운 거 신고 왔네. 아, 멋있다.
다시 다시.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어? 1호선이다, 1호선이다. 1호선 이벤트.
내 곁에 날 지고 언제까지나.
개인 호텔. 오. 영화 보러 온 효빈이랑 안 보이네. 보고 올게요. 안녕. 이거 봤어요. 후기 없음. Talk to me. 또간집에 나왔던 광천식당 놀러 왔어요.
웨이팅 딱 빠졌네.
그니까 광천식당. 수육소사에 양념면 시켰어요. 두 면이라서 사이다 하나 시켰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뭐.
이건 완전 쪽팔려.
짠해요.
짠.
매너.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예요.
얼마나 맛있을까?
너무 궁금해. 대전에서 두루치기 처음.
근데,
손두부 같아요, 손두부.
음,
손두부 식감.
어스.
아, 나 어스 봤어. 어스 별로 안 무서워.
음,
나 어스도 별로 안 무섭고 그냥 반전이 오 괜찮다 약간 이랬는데 난 재밌게 봤어 어스.
음, 음. 그리고 반전도 되게,
응, 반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솔직히 그거는 상상 못했어.
음, 맛있다.
음.
되게 힙하다. 와. 초콜릿. 감사합니다.
미쳤다. 아이스크림 진짜 크다.
맛있어요?
음, 맞나요? 이 흑임자에 그래야 젤리가 나와.
젤리?
고등학생 이하의 청소년 중 선발된 50명의 참가자가 우리나라 최초로 코코넷 체험자가 될 것입니다.
놀러와서 코난 봄. 오, 성심당! 드디어 왔다, 성심당. 성심당. 와. 영수증만 주세요. 빵 이만큼 샀다. 근데 17,000원밖에 안 나왔어. 성심당 문화원 여기서 먹어도 된대요. 여기서 먹어도 된대요. 성심당.
이게 연한 거란다.
음.
아니, 이럴 수가. 구독자님의 사랑이 콸콸콸.
와, 진짜 잘 자른다. 와.
우와, 덜덜.
덜덜. 비 오네요. 어머, 비가 많이 오네요. 어쩌지? 우산이 없는데?
오징어 어쩌고. 나는 효비 구독자님이 주신 브리치즈 샌드위치 잘 먹겠습니다. 최고다.
궁금했거든요, 이거. 주스요.
와, 효비가 들어줌. 고마워요. 진짜. 아니, 아까는 비가 오다가 지금은 해 떴네. 너무 좋고. 해가 쨍쨍해. 여기 소품샵이 좀 큰 것 같아요. 엽서 몇 개 샀음. 왕가탕도 처음 와봤어요, 저. 왕가탕으로 처음 와봤음. 저는 아도라포도고요. 효빈이는 <laughs> 와. 어? 네? 안녕. 어? <laughs> 먹어볼게요. 사 먹는 건 이런 맛이구나. 포도인데 체리 맛이 나.
신기하네.
그럼 하나 더 먹어도 돼?
응. 한 입 넣은 거야?
응. <laughs> 우리가 이겼다. 기마칼국수.
칼국수. 와, 칼국수 5,000원이야. 그니까. 요즘이 5,000원짜리 칼국수. 맛있겠다.
다 먹었잖아.
안 찍고 있었네요.
나는 많이 안 먹거든, 밥은. 근데 그게 좋다니까. 내가 밥을 조금 먹거든? 밥을 조금 먹거나 반찬을 많이 먹는 편인데, 밥을 조금 먹는 게 좋아. 밥 많이 먹는 거 안 좋아.
뭔가 얼큰하다.
속 풀리는 맛이야.
응.
하나씩 먹는 거예요. 안 돼요.
맛있다.
밥하고 술하고 같이 먹으면 숙취가 생겨, 숙취. 아침까지. 좋다고. 근데 술만 먹으면 깔끔 깨요. 밥만 먹고 술만 먹으면 아침에 깔끔해. 밥 조금씩 해 먹으면 갈치고 고등어 간에 간은 뭐 간에 넣고 그리고 넣고 넣고 나도 샀구나.
오, 저녁.